아니, 테이블 위치가, 테이블 위치가 바뀌었어요.
여기 없어요.
가, 잠깐만, 이거 같이, 같이 밀어주면 좋겠어.
자, 스무디.
응? 네, 됐어요.
스무디 받으세요.
너무 복잡해. 이 위치를 해놓고,
네, 여기 좀 이렇게 당겨주세요.
잠깐만, 이거 땡길게요. 땡기라 해.
내 젓가락 아까워 음성 안 먹었어요.
밥 잘 비벼야 돼요.
음, 뭐 안 넣어도 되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딱 위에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잘라야 돼. 그리고 이거를 잘라서 이렇게 비벼야 돼요. 이렇게.
어머, 어떡해. 죄송해요.
이거 너무 좋다.
초유 안 넣고 그냥 해도 되고요. 싱거우면 초유 드릴 건데, 음.
지금 먹는 거 비벼서
다 비볐어.
어,
뭐 내가 먹게.
안 선생님 저쪽에 있다. 선생님한테 달라 그래, 빨리. 여기 그거 줄 테니까 선생님. 안 주시면 달라 그래. 이거 줄게.
음, 진짜 맛있다.
선생님, 아니, 얼른 말씀하셔야지.
뭐를?
안 주시면 선생님.
이건 안 돼. 잘 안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게
밥이요?
아우.
우리나라에는 못 먹었는데
음,
이거는 히카마베 감자로 만든 타코.
맛있어요. 된장 그래서 그런 거 먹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연한 맛에.
여기는 파김치.
깊은 맛이 안 나잖아, 이게.
맛있어요. 이거는 아보카도 명란젓 비빔밥.
된장 먹는 사람들은 맛있을까 할 것 같은데 저는 그 된장을 먹어서
네. 거기 문자 넣었어. 밥, 일, 밥 두 개랑
그래서
진짜 맛있다.
가지고 밥. 응. 일 두 개. 예.
이건 뭐야지?
예.
얘는 갈비살.
예. 예.
뭐지? 갈비살 뭐지?
고추장.
우거지? 우거지국.
모양 계속 그러고 계시길래 내밀었더니 모른 척 하시네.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비빔국에다가 기름이 없다고.
아, 좀 이따가?
호박. 국이랑 먹어봐요.
음.
자, 이 쭈유 각자 각자 얘는 조금씩. 자, 고기도 전해주세요.
<clears throat> 어디다 뿌려 먹어요?
밥을 예, 조금만. 쭈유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음.
근데 쭈유를 살짝 묻혀서 또 먹는 거랑 또 달라요. 빼놓고 맛있죠?
맵잖아?
음.
맵잖아?
안 쓰신 숟가락으로 쏙 국물 좀 몇 달.
음.
땀 흘리시네?
더워요, 지금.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일을 하셨어요.
아, 옷이 더운가 봐.
너무 많은 일. 조절이 안 돼, 날씨가 요즘에.
근데 바람이 요즘 많이 타요.
더워, 오늘. 사람이 많아서 그런가 봐.
음. 겨울, 가을, 특히 가을 옷은 못 입고 그냥 여름.
응.
이게, 이게 뭐지? 단호박.
음. 땅콩.
아, 히카마, 히카마.
음, 음. 어, 땅콩, 땅콩.
어, 히카마, 히카마.
땅콩?
땅콩.
응, 짱짱콩.
음. 어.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오늘 떡 맛있었어.
이거는 아보카도, 명란젓, 비빔밥.
맛있어,
음.
<clears throat>
아까워서 못 버리고 내가 조금 조금씩 먹고 있어. 짠 거.
그리고 여기다 쭈유를 조금 뿌려서.
맛있더라. 떡이 너무 잘 익는 거야.
우와. 쭈유를 살짝. 살짝.
너무 맛있겠다.
이거 땅콩 때문에 너무 고소하더라.
응. 땅콩인데, 땅콩 너무 맛있다.
이거 하고, 그다음에 갈비살 우거지국.
음.
나는 우거지국, 우거지가 좀 좋으니까. 국물을 한번 먹어볼까?
매워.
음, 안 짜, 안 짜.
괜찮아요? 너무 맛있다.
맞아요.
이건
아니요, 밥 먹어야지, 식사하고. 응.
일반 무 아니고 멕시코 감자, 히카마, 깍두기.
지금 우리 오늘 배우는 레시피로는 깍두기 담그면 안 돼요.
일단 해봐. 이거 다 오셔갖고.
그 레시피가 아니야. 담그실까 봐.
히카마로, 히카마. 아, 아, 아.
알타리, 파김치.
아.
선생님 김치 해보셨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니,
아, 레시피 알려주셨잖아.
파김치 맛있죠?
네.
네. 그리고 국도 시원하고 느끼하지 않게 먹을 수 있고.
선생님 너무 맛있어요.
샐러드 맛있어. 네.
가게에서 김치 안 담가요?
근데 지금 연해갖고 지금은 안 되는.
음. 작년에 엄마가 알려줘서 했는데 요즘에는 중국김치 사다 먹어요.
응.
여러분들 있잖아요. 오늘은 조금 스피드를 해서 드세요.
네.
너무 일찍 와서 기다리니까 부담되네. <laughs>
음.
네.
저 성미채 있죠.
네, 있죠.
고장이 나서 선생님.
비가 많이 들어가서.
원래, 원래 해독 안 하면 채소 같은 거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아니, 나 이거 살려고 보낸지 어떻게 알고 고장이 나서 미치겠네. 아니, 고형이라서
나는
그래서 월요일에 또 얘기해갖고 보낸다
알다시피 탔는데
원래 상추 넣고 비벼 먹는
그랬는데?
아니, 고장이 나버린 거야.
같이 음, 열무김치야.
상추도 고장이 혼자 다 줬는데.
과수분.
아보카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음.
그럼 직장 생활 하세요? 아, 그래요?
음.
응?
그러면 월요일날 그냥 저기 그때 식이운동 지도사 자격증 따셨잖아요.
아니요, 몇 번 빠져가지고 지금 보강해요.
음, 아, 그때 오셨었다.
음. 네.
내가 문자를 몇 번 하고 전화까지 했는데.
저도 보강 한 번 해야 되는데.
언제, 언제, 이번에 해.
음.
당했다고 했어요,
이번에?
음.
월요일 날.
<clears throat> 몇 회인지만 알면.
그러니까 끝에서 그거 할 때.
아, 나 할 때.
아니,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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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강의 안 들었는데.
들었어.
아, 들었어?
그, 저기 할 때. 운동, 운동.
내가 어떻게
운동, 음, 음.
운동할 때 한 번.
안 돌아가 이제는.
만날 거예요?
아니, 새로 사고 돈을 딱 냈는데 지난주에 지난 지난주 지난 안, 안 가져갔는데 저 집에 아예 고장이 나버렸어.
갈비살. 우거지도 아니, 먹어요.
모든 전자제품은 칠 년이구나.
음, 고소해.
그치.
그래서 우리가 구석을 계속 바꾸면 돼.
음.
내가
두 분 식당 하세요?
응, 여기는 <clears throat> 소바, 소고기집,
네. 음, 어디, 어디요?
한우집, 오송에서요.
한우집.
응?
맞다, 맞다.
오송.
음.
저는 여기에 신군갈비라고 돼지갈비집.
사장님이요?
아, 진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아니요, 십일월 달. 작년 십일월.
그러니까 그 토마토마트 옆에?
아니, 아니. 한 여기 명인지.
어디지? 아, 신군갈비가 어디지?
명사 오- 저기고, 신군갈비라고 저쪽에 삼일맨션 그쪽에.
아, 진짜요?
우리는 약간, 어, 숲속 같아요, 숲속.
음. 아,
일 주년이면 벌써.
그래요?
그러네요.
많이 먹었는데 이거 더 먹고 싶어서.
우린 조금 있으면 삼 년인데.
어머, 언제 오픈했는데?
벌써.
여기 워낙 잘 되는 집이에요.
뭐 하세요?
벌써 벌써.
한우집 간대요.
한우집. 오송, 오송에서.
나 오늘 산에 아침에 갔는데 아침에 못 먹고 왔더니 너무 맛있어 다.
십일월 달에
십칠 년도 삼월에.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디에요?
오송.
오송.
오송에 무슨 한우지?
한우, 한우명가.
한우명가. 진짜 유명해, 진짜. 그냥 나는 원래 파김치가 좋더라.
음, 파김치 진짜 맛있어.
음, 신랑 엄청 좋아해.
맛있다가.
한번 만들어, 알탕이랑 파김치를 만들어야지 생각했는데 딱 다 하시네.
나는 내가 뭘 하기 전에 미리 엄청 연습하는 편인데 지금 이제 먹방 찍고 있거든, 지금.
음.
응.
원래 라이브 키려다가 음, 먹, 먹방 하는 거 괜찮은 것 같다고 나.
찍는 거야?
아, 이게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미리 찍고 찍어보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또 하게 되더라고.
음.
얼굴 이뻐서 그래.
개소리야.
먹는 것도 이쁘잖아.
선생님.
여러분들,
이게 수소수물이에요. 수소수물. 그래서 여기 컵 있으니까 한 잔씩 드시고요. 이뇨작용 되고 흡수가 빨라서 환자 물로 되게 좋대요. 그래서 이거 드시라고 여기 설치해 놓으신 거래요.
그 정수기가 거의 육백 만 원.
수소, 수, 수소, 수.
저렇게 받아놓으면 다 나와.
음.
원래 저기 육십 저기 뭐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집에서 살림만 하세요?
근데 좀 바빠요, 이상하게.
저걸 가지고 나중에
<laughs> 할 일이 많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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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활동을 많이 하시나 보다. 아니면 아이들까지, 그죠?
네, 맞아요. 애들 일도 그렇고.
애들이 얼마나 되셨어요?
정수기 일반 정수기 가지고 만드는 거야.
중삼, 초이.
어, 그래요?
그러니까 바쁘시겠다.
정수기 만드는 건데.
네.
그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그죠?
만 셋이에요.
되게 어려 보이신다. 약간 누구 닮았어. 연예인 누구 닮지 않았어요?
아, 그, 그,
누구 닮았다 소리 듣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선생님 죽 좀 더 드세요.
맞아요. 약간 있어요. 그 여자분.
정확한 사람이요?
아니, 저 구혜선 닮았나?
아니, 정확한 게 아니고,
아, 구혜선 아- 요즘 안 좋은데. <laughs> 그죠? 약간 구혜선 닮았다 소리 듣죠?
처음 들었어요. <laughs>
구혜선 말고 그,
누구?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유명한
애들 밥 해줘야겠다, 이제.
애들은 뭐 하겠네.
근데 명란 이거 안 익히신 거잖아요. 그쵸?
명란젓. 근데 명란젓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안에 것만 다
아, 염장한 거를 안 익혀도 되는구나. 하긴 젓갈이니까.
젓갈 원래 식감이라서.
난 한 번도 안 사봐서 몰라.
나도 명란젓을 많이 사 먹게 돼서.
수유 만드는 것도 레시피 있는데.
아, 알려달라고 그러면 알려주신다 그랬어요.
너는 단톡에 또 올려주지도 않아?
단톡에.
하면 안 되고 거 말 안 한다고.
십일월 달에
어, 알칼리는 배워야 되니까.
왜냐면 이게 약간 맛이 있잖아.
이게 뭐였더라, 이게?
근데 그게 나온 거 있더라고요.
상추?
음. 그럼 그거는 당연히 달라서 맛있고.
상추 일반 로메인 같은 거.
그것도 당연히 맛있고.
일반 상추는 아니고 로메인이랑.
아, 고소하니 너무 맛있어.
우리가 만든 거는 아무 상관없는 거야.
그죠? 영양밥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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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보카도도 그냥 먹겠네, 이렇게 해주니까.
그 없어.
맛있어, 맛있어.
예, 그냥 먹, 예.
모르고 평소에 아보카도 맛이 없죠?
그,
근데 아무 맛 없이 그냥 먹겠네.
맞아. 왜냐면 내가 저쪽에서 아보카도가 너무 맛있다는 거야.
맛이 그렇죠. 이 사람들 이렇게 쓰고 있는 거.
그래서 난 맛이 없던데?
그래서 모았는데 그거 두 개
그랬더니,
맞아.
우유랑 같이 만들어
근데 좀 안 좋아하는 사람은 안 좋아해. <laughs>
근데 올리브유를 잔뜩 뿌리면
아니, 근데
아,
맛있어요.
이게
근데 그냥은 저도 못 먹겠는데 올리브유 뿌리면은 맛있더라고요.
음.
진짜 맛있어.
근데 이건 보리쌀을 먹었으니까 이게 맛이 없어서 맛있어요. 보리쌀 사다 놓고 안 먹어가지고. 음.
뭐를?
음. 어. 난 슈퍼마켓 슈퍼만 바보 같은 거.
브로콜리.
귀가 쏠깃해.
뭐, 뭐.
진짜?
뭐가?
음, 물도 맛있다, 진짜.
세탁소리?
음, 먹지 말까
근데 애들 키우는 집에서는 너무 좋은 것 같아, 완전.
많이씩 드세요.
감사합니다. 수소물, 수소물.
되게 많아 보리쌀이. 여기서 사가지고.
애들 하나만 요리 다 거든요.
어, 저도.
음,
반찬 잘 안 해 먹거든.
몸에 좋은 거니까 항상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뭐, 그,
저희 여기 먹던 컵 있어요.
응?
원주 시내 나가가지고
저는 먹던 컵 있어요.
아, 이건 원래 컵이 그냥 저기서 주니까
그, 갑자기 선생님 모르니까 생각이 안 나.
많이 줘야죠.
저기서 줬으니까 그냥 이미 좋은 거
갑자기 진짜 안 생각이 나.
하나 더 주세요.
근데 너무 시원찮은 거야.
기다려.
그, 물어볼 거를 선생님한테.
음.
어디, 어디에 있어요?
입이 계속 뜨질 않아.
아우, 나 너무 미안해서 내가 근데 식혜가
진짜
파김치.
이름이 뭐야? 뭐 첫 번째 이야기, 두 번째 이야기, 막
반찬을 잘 안 해 먹으니까 애들 반찬을 잘 안 해 먹으니까
아니 아니 그 저거 막
선생님,
애들이 좀 걸려요.
그래서 막 사고도 나고 나 스트레스가 너무 받아서 써가지고
영미쌤. 하고, 알아.
제 고민이요.
응?
선생님 이거 안 먹고 선생님!
아니 진짜 잘났다는데 내가 너무 맡아가지고 한, 한 달을 일을 안 하고 내가 다 맡아서 아침에 막 펌프를 해서 막
선생님! 여기 앉아서 드세요.
거기는 왜 밥이 안 줄었어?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애들은 다 거야.
우리는 밥이 엄청 줄었는데?
식이요법 했잖아.
저만큼을 선생님 잖아.
그리고 선생님.
<laughs>
맛있네.
진짜 밥량이 많네.
물 마시고.
어, 진짜.
나 진짜 많이 먹어.
맨날 집에서 혼자
먹으니까 많이 안 먹고 그냥 그냥 먹다가 너무 되게 행복해.
음.
내가 안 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막 무릎 아파. 해독할 때 너무 일 많이 해가지고.
음,
그죠? 해독할 때 무릎 아파.
맛있다, 맛있다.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왜? 오늘은 그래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나오는데
일하느라고 <laughs> 마땅한 이렇게만 먹으면은
맞아.
평상시에는 못 먹는 것들이 많아.
못 먹어. 아니, 나 저번에 줬을 때 체중 많다고 성숙하고 다
근데 요즘은 그래도
이번에 그냥
본체.
파인애플에서 이거 괜찮네.
안
파프리카 저거 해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아니 그 서울
응. 뭐 나물이랑 해서 이렇게
나는
나오는 게 없어
나오는데
파프리카는 먹겠던데.
마땅한 게.
나오는 거 없고.
아니 그래서 식당에 별로 파는 게 없잖아.
그죠?
그래서 서울에 가서 이렇게 나오는데 가서 가져갔는데 그래서 일요일 안 먹어.
네.
다 일요일 날 안 하면 거기에서 우연한 게 나물 많이 나오는 데가 괜찮은 데가 있는데 또 가까운데.
아, 음, 음,
물어볼 거. 응.
파김치는 김장하기 전에 만듭니다.
만 팔천 원씩이나.
진짜 맛있어.
근데 옛날에 거의 나 연애를 했는데 그러니까 십일 년 전, 십이 년 전 이럴 때 사람들이 많이 좀 갔던 데지 지금은 지금은 너무 어, 나오는 거 없대.
진짜 만 팔천 원짜리 너무
그때랑 똑같을
음,
음. 그런데 근데 거기서 식혜를 먹었는데 식혜가 대만하고 좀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 사장님 너무 하는 거야. 근데 원래 그렇게 사장님 이렇게 말 안 한다고.
이게 뭐죠?
고기는 먹어도 돼.
네.
응?
맨날 놓고 안 가고.
아.
신경도 안 써.
사진 오늘 받아냈어.
나오지도 않아.
까셨어요?
너무 무서우신 거야?
아, 한 번 까셨는데 그냥 시험 보셨구나.
빠져가지고. 음.
사진 오늘 가지고 다음 기수예요.
이게, 이게 뭐였죠?
아몬드. 감자, 감자, 감자.
소리.
아, 맞아, 맞아요.
음, 카마, 카마.
네?
근데 저거 두 개 나오면 두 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수소문? 음, 음. 선생님, 오늘 진짜 배부르게 먹었어요.
나왔어.